599번 나형 6번이야. 나형이면 예전에 가형, 나형이 있었거든? 아, 이거 또 가물가물하네. 가형이 이과형이었나 문과형이었나, 나형이 문과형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그때는 문이과 시험이 아예, 지금은 선택 과목으로 나눴는데 예전에는 가형, 나형으로 나눴고 그거 시간이 조금 지나서 A형, B형으로 나눈 적도 있고 그렇게 돼 있었어. 근데 어찌됐건 간에 6번이라면 이거 뭐 좀 쉬운 문제니까. 왜 쉬운 문제냐면 여기 다 나와 있어. 봐봐. X의 점근, 얘는 뭐야? X의 점근선 0, Y의 점근선 0. 여기는 X는 2, Y는 2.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봐봐. 평행이동이라고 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애가 동일해야 돼. 그래서 A는 일단 3이라고 바로 적어낼 수 있고, 그리고 이 그래프는 이거의 그래프를, 자, 그러면 얘 봐봐. 얘는 얘를 이동했대. 얘는 얘를 이렇게 간 거야. 여기 조심해야 되겠지. 그러면 3이고 X축으로도 이만큼, Y축으로도 이만큼 이렇게. 알겠지? 요거 읽을 때 잘 읽어. 얘가 앞에 나왔다고 해서 얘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.